네, 안녕하세요. 바둑사활입니다. 오늘 문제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 패가 나면 성공이고요. 자, 일단 문제 자체를 보시면 백의 궁도가 생각보다 넓어요. 그래서 쉽게 잡으러 가는 방법이 없어 보이지만 예, 바깥쪽을 보시면 전체 백돌이 흑한테 완벽하게 둘러싸여 있으면서 백의 자충을 이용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좋은데요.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한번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가 동그라미 표시해드리는 백돌 두 점도 흑의 자충을 또 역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점의 존재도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 난이도 생각보다 높고요. 한 오, 육 단 분들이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흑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네, 궁도를 줄여가는 수, 그리고 뒤쪽으로 물러서는 수, 그리고 붙이는 수, 붙이는 수, 일선으로 치중 가는 수, 이쪽을 먼저 치중 가는 수, 여섯 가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밀고 들어가는 수는 백이 물러서도 쉽게 살고요. 그리고 막으면서 이 두 점을 잡더라도 네, 쉽게 살 수가 있겠죠. 자, 이미 살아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더 이상 물러설 필요도 없고 그냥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밀고 들어가는 수는 너무 쉽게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침착하게 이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충을 피하면서. 자, 이 수는 일단 백에 한 방 단수 쳐두고요. 자, 이곳을 때릴 수밖에 없겠죠. 자, 손을 빼도 백이 살아 있습니다. 자, 손을 빼더라도 백돌이 살아있고 백이 오히려 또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이어주기만 하더라도 쉽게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번으로 잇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을 한 칸 뛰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백이 끊어온다면 뭐 이런 곳을 뛰거나 붙여가면서 압박을 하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 있는데요. 막상 잘 안 됩니다. 자, 이곳을 밀고 들어가면은 바깥쪽을 때리는 수가 선수가 되겠죠. 자, 끊어온다면 때리고 막을 때 세 점이 잡히면서 쉽게 살게 되고요. 자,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흑이 이 한 점을 잇는 수는 백이 이렇게 막으면서 제압을 했을 때 흑이 더 이상 네, 백돌을 잡으러 갈 수가 없겠죠. 자, 이어도 결국에 최종적인 형태는 이런 형태로 네 점을 잡고 살 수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뛰어가는 수도 실패고요. 자, 뛰어두고 한 번 더 뛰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백은 일단 때리는 수를 선수 교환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어주면은, 물론 이렇게 붙이면 패 비스무리한 모양 아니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바깥쪽에 사 번으로 한 점을 때려놨기 때문에 이거는 패가 되지 않겠죠. 네, 양패겠죠. 계속해서 손을 빼더라도 결국에는 이런 형태로 양패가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뛰는 수도 실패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흑 입장에서 볼 수 있는 수는 미는 수, 뛰는 수, 잇는 수가 안 됐기 때문에 이쪽 치중, 붙이는 수, 이쪽 붙이는 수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이쪽을 치중 가는 수는 이 수의 의도는 백이 물러선다면 끊어가면서 이 한 점을 주더라도 전체 백을 잡으러 가겠다, 이런 의도로 볼 수 있는데 백이 당연히 네, 이렇게 지켜주지 않겠죠. 네, 당연히 백은 가만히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뛰어가는 수는 방금 보여드린 변화와 마찬가지로 실패고요. 자, 여기서 흑이 붙여가는 수를 둘 수는 있어요. 물론 백이 이어준다면 넘어가고 단수 칠 때 잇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가면서 패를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백돌의 자충을 이용하면서 패를 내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백이 가만히 막는 수가 좋고요. 자, 막았을 때 흑이 물러나는 거는 이 자리가 급소가 되면서 전체 백이 살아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흑도 끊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때려내고요. 단수 치고 때려낼 때 이곳을 두면은 유가무가로 귀쪽에 백을 잡을 수는 있지만 백이 뚫고 나가는 순간 반대쪽은 너무나도 쉽게 백돌들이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흑이 실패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더라도 백이 때려내는 순간 대책이 없습니다. 자, 물론 귀쪽 잡으면 나가서 실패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곳을 막으면 반대쪽이 네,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밀기만 하더라도 네, 다시 한번 패가 되겠죠. 하지만 이런 모양의 이런 형태의 패는 네, 출제자가 원하는 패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실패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가 얼핏 보면 좋은 수처럼 보이지만 마찬가지로 백이 한 점 때려내고요. 선수 교환을 하고 가만히 네, 이어만 주더라도 흑이 더 이상 백을 이 궁도 내에서 오궁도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이곳을 두면은 밀고 들어가고요. 자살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네 점을 잡히는 형태로 백이 살게 되고요. 이곳을 두더라도 단수 치면은 오궁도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손을 빼고 바깥쪽을 두더라도 백이 이런 자리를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마찬가지로 백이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패입니다. 자, 얼핏 보면 치중 가고 붙인 수가 좋은 수처럼 보였지만 네, 실패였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을 붙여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의 의미는 백이 궁도를 넓힌다면 이번에는 치받아서 전체를 잡을 수 있다, 이런 의도인데요.
아까랑은 <clears throat> 아까랑은 다른 게 흑의 돌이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었을 때 이곳을 둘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막아가고요. 자, 이번에는 다릅니다. 자, 먹여치더라도 때리고 단수 칠 때 이으면은 이번에는 오궁도로 잡을 수 있다. 이런 의도로 볼 수 있는데, 자, 백이 궁도를 넓히지 않고 가만히 치받아서 지키는 수가 좋습니다. 자, 치받아서 지켜준다면 흑이 젖혀가면서 백이 못 끊지 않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백이 뒤쪽에서 단수 치는 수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자, 단수 치게 된다면 이어도 뒤에서 다시 한번 단수 치면은 연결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백이 쉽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으로 붙여가는 수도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문제의 첫 수는 이곳을 붙여가는 수인데요. 자, 이곳을 붙였을 때 백의 응수는 네, 막는 수, 잇는 수, 뒤로 막는 수 세 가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요것을 젖혀가는 수는 네, D번으로 젖혀가는 수는 어, 쉽게 안 되는데요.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제가 쉽게 안 된다고 말씀드린 젖혀가는 수는 흑이 가만히 늘었을 때 자체 이 궁도 자, 궁도가 네, 살 수가 없는 형태죠. 이런 식으로 넓혀도 세 점을 잡고는 살 수가 없고요. 네, 자체로 손을 빼더라도 잡혀 있습니다. 손을 빼도 이어도 결국에는 이 한 점 잡고는 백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젖혀가는 수는 너무 쉽게 잡히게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막는 수는 어떨까요? 자, 막았을 때 흑이 끊어주는 수는 때리는 수가 선수가 돼서 안 되겠죠. 그래서 흑도 백이 이곳을 막아서 궁도를 넓힌다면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수가 좋은데요. 자, 물론 한 점을 때리는 수는 선수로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궁도를 넓혀도 네, 이곳을 뭐 차렷하거나 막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오궁도로 전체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먹여치더라도 때리고 이을 때 가만히 이어주게 된다면 오궁도로 전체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잡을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위쪽으로 있는 수도 밀고 들어가게 된다면 한 점 잡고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 장면에서 가장 까다로운 버팀은 백이 안쪽에서 막아주는 수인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바깥쪽 두 점이 흑의 자충을 유도하고 있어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그냥 넘어가는 수는 네, 단수를 맞아서 이을 수가 없겠죠. 백이 이렇게 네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도 그냥 넘어가는 수는 안 돼요. 그렇다고 이거 이 단수 교환을 해두고 치중을 가면 되지 않냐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는데, 물론 백이 이어준다면 넘어가면서 정답의 형태에 맞는 네, 백의 자충을 이용하면서 패를 낼 수가 있지만 이 장면에서 흑의 수순도 중요한 게 삼, 사 번 단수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백이 가만히 이 한 점을 때려내버립니다. 그러면 흑은 어쩔 수 없이 네, 뒤쪽 한 점을 끊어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때려내면 이을 때 이어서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수순이 자, 중요한 장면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하나 붙여두고 먼저 치중을 가는 수가 좋아요. 자, 막으면은 끊어가면서 아이고, 네, 백돌 전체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이어준다면은 단수치고 넘어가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충을 이용하면서 패를 낼 수가 있겠죠. 네, 뒤쪽 단수는 자충이어서 잡히게 되겠죠. 그렇다고 반, 바깥쪽에서 쳐도 뭐, 네, 팻감으로 쓸 수는 있어도 네, 결국에는 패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 어, 이게 궁도가 이미 갖춰져 있고 백의 자충도 활용해야 되고 흑의 자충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문제였는데요. 정답 수순 다시 한번 보자면 붙이고 막을 때 치중 가는 수가 좋은 수고요. 백이 이을 때 세점 단수, 그리고 넘어가면서 패를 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활 문제 난이도가 조금 있어서 네, 변화를 다 말씀을 드리느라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 자, 아무쪼록 재밌게 시청해 주셨길 바라면서 오늘의 사활 문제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